오늘 장봉을 가는데요. 요거는 부모님들 좋아하시는 순댓국을 샀고요. 이게 가득한 게 요플레입니다. 요플레. 요거 이백오십육 개 샀어요. 부모님들이 변비 때문에 고생을 하셔가지고 요거 드시고 나서부터 괜찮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백오십육 개 샀습니다. 자, 그러면 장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이 조금 흐리긴 흐렸는데 저 끝에는 검은 구름도 있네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사실은 제가 매주 토요일이면 그 장봉도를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영상을 찍긴 찍는데 그 영상이 매주 비슷해.
평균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편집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안 올리긴 했는데 오늘은 좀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인천대교를 건너고 있고요. 어, 잘하면 아홉 시 배나 늦으면 열 시 배를 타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따가 장봉도에서 뵙겠습니다. 네, 엄마.
어, 몇 시 될 것 같아?
아홉 시 배 잘하면 탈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다 왔거든.
어, 그래. 아니, 점심을 해놔야 돼서.
아니야, 내가 순댓국 사가고 있어, 엄마.
어, 밥해서 같이 마, 먹어야지, 그럼.
그래, 그, 그래가지고 밥 해가지고 먹으면 돼. 밥은 있어야 돼.
밥해서, 어, 밥을 해야 돼.
응.
알았어.
네. 빨리 좀 갑시다. 아유, 참. 네, 늦지 않았습니다. 표 끊으러 가야 돼요, 또.
자, 표 끊으러 가겠습니다. 확실히 겨울이라 사람이 없네요. 너무 좋아요. 지금이 아홉 시 이 분. 이게 십 분에 배가 출발하는데요. 무사히 배를 탔습니다. 음, 겨울이라 손님들이 많지 않아서 탈 수 있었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아홉 시 오십이 분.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 집에 가는데요?
어디 가세요?
집에.
아, 집에는 뭐 들어갈 수 못 들어갈 걸. 그, 그 공사 수도공사에서.
아니, 이쪽에 그
하여튼 거기도 잘 내려갈 수 있나 한번 봐봐, 가봐.
<laughs>
일단 이쪽엔 공구를 쳐서 못 가고 일리 돌아가는데,
예. 그 이영식이네 집 앞으로 가면 안 되나?
그러니까 일리 앞으로 가라고.
예, 한번 가볼게요.
못 내려가면 차 위에다 놓고 가면.
네네.
장봉도에 상수도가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수도 공사 때문에 길을 다 뜯어놨어. 그래서 원래 다니던 길이 있는데 그 길로는 못 가고 지금 이 좁은 길로. 어휴, 달달해. 어휴, 위험하네요. 이 가운데 보면 다 뜯었다가 다시 포장한 데 있죠? 요게 상수도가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 집도 상수도가 들어가는 공사를 지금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못 간다고 지금 안내하는 겁니다.
네, 됐죠?
어, 뒷, 뒷바퀴. 예, 됐습니다.
네네네. 자, 집에는 무사히 도착했는데 지금부터 짐을 풀겠습니다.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뭐 하세요?
아니, 저거 어떻게 풀어?
응, 풀어야지.
여기 의자 하나 갖다 놓을까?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좋았어?
이거 한 개씩 날르면 돼.
아니, 아이스박스에다 다 모으지.
아니야, 아니야. 겨울인데 무슨.
가면 그럼 가구를 갖고 와야겠네.
어, 그걸 열어놔.
저저 상단대로 내놔.
응?
음료수는 거기 뗀다고 안 어디 뗀다고.
하나씩 풀겠습니다. 왜, 왜? 그거, 그 무겁지, 그러면.
무거워. 여기 하나씩 나르는 게 나아요.
어?
하나씩 나르는 게 낫다고.
또 있어?
끝!
이셔?
마지막입니다.
이걸 안으로 들어가야
아, 저쪽에 있구나. 순대국 산 거.
들어가. 추워서. 일로 오라고 난 여기 그물 내려놨지.
아니, 근데 거기도 막아놨어.
어?
여기도 막아놨어.
아니, 거긴 댕길 수 있어.
당길 수 있는데 막아놨다니까.
막아놨다고?
음, 그래가지고 못 와.
어머,
그걸 다 치워야 되는데.
아, 공고리 그저께 쳤는데 뭐 막아놔.
그래, 공불이 굳었던데 보니까 막아놨더라고.
애비 아버지 신 사다 놓은 거, 안, 안 신는 거 갖다 신어놓으면 안 되겠냐?
응? 주워 갖다 쓸게. 아버지 어디 갔어?
아버지 이백육십오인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두워, 집이.
이백육십오 맞아? 아이가 하나만 키지 뭘 다 켜.
어떤 건지 모르잖아.
어? 이백육십오.
여기는 어떤 걸로 켜는 거야?
먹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차 냉장고에다 갖다 넣어놓고.
어휴, 여기도 먹을 게 잔뜩 있네. <laughs> 다람쥐야, 이렇게 싸놓기만 해. 다람쥐야, 다람쥐. 이렇게 <laughs> 먹을 걸 잔뜩 싸놓기만 해. 이 가루들은 다 뭐야?
어?
이런, 이런 건 다 뭐야? 이런 거.
아, 이건 찹쌀.
이거는?
그건 쌀, 찹쌀가루.
그거 뭐해, 그거?
어, 아예 저기 할 때 쓰고 그러지.
<laughs> 저기 할 때가 뭐야?
뭐,
그것도 썩었다, 썩었어.
아니야, 썩은 거 아닌데.
그게 뭔데?
몰라, 나도.
감 아니야, 감?
아니야.
여기는 불을 어디서 켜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그게 뭐야?
응, 장, 계란 장조림인데?
응? 계란장?
응.
누가 갖다 준 건가 보다. 아유, 다 썩어서, 다 썩었어. 버려.
가, 계란 장조림이 아니구만.
뭔데, 이게.
뭐지?
그냥 버려, 다. 아이고, 참. 벌레도 생긴다, 벌레도.
아, 무화과구나, 무화과.
무화과야? 무화과가 썩은가, 거기서?
무화과 싸다 놔두고 이제 까먹어서 썩어서.
아이고.
냉동을 시켜야 되는데.
엄마 순댓국 가져왔어.
그러게.
이거 큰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응?
큰 그릇 있어야 되는데?
뭐 해야 한다고?
큰 그릇.
어, 냄비에다가 쏟아서 데펴야지.
그러니까 끓여야 돼, 이거 한번.
어디 있어? 어.
이거는 고기고, 이건 고기야. 이거 다 넣고 끓여야 돼, 이게.
다 넣고 끓여야지 뭐. 어쩐지 고구마고 이거 고구마를 먹어서 변비가 있지.
고구마가 왜 변비가 생겨?
그래?
변비 안 생겨, 고구마는.
잠깐만. 조심, 조심. 됐어? 그러면
아, 가라앉았어.
물 부으면 돼, 물. 그리고 이거 다 넣고.
뜸들이기를 시작합니다.
응.
아, 봉지는 써야지.
뭘 또 <laughs> 버려.
그럼 저기만 버리면 돼.
버려, 버려. 그냥 다.
아니, 뭐 그렇지 않은 거니까. 이것만 버리면 되죠. 그럼 내가 다 정리할 테니까.
이거 빼고. 응, 이것도 버려야 되고. 그치?
여기다 다 담아, 봉지를.
아이고, 아이고. 네.
홈쇼핑에서 아버지가 그때 산, 산 거야. 이거.
칼치 좋은데?
가끔가다 한 번 구워먹고, 이번에 남은 거 맞아.
응? 음.
아니, 근데 홈쇼핑은 너무 비싸.
응?
비가 오는데 또? 비 와요? 아, 미치겠다 진짜.
비 와요?
어, 날씨가 좀 흐리더니 비가 오네. 밥 먹고 빨리 나가야 되겠다. 비 오면 바람 부는데.
지금 당장 강원 북부정당의 일 인 일 표에.
바람이 분다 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겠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세 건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야, 바람이 엄청 부네요. 야, 빨리 나가지 않으면 배가 통제될 수 있어서 이게 섬에 살면 이게 문제입니다. 아프거나 하면 어떻게 할 수 없어. 바람이.